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기를 원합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아멘. 할렐루야.
네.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사랑하시죠?
네.
그 좋으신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오시기를 기대하며 기다리는 행복한 대림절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우리들은 무엇을 기대하면서 살고 있나요? 에스컬레이터처럼 발을 올려놓기만 하면은 저 높은 데까지 그냥 자동으로 쭉 데려다주는 혹시 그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사나요? 그러나 인생에는 그런 에스컬레이터는 없습니다. 스스로 발걸음을 내딛는 만큼 그만큼만 올려다주는 계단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발레리나 강수진 씨, 그분의 이야기는 우리들이 많이 알아요. 그런데 그분은 남들보다 십 년이나 늦게 발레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들에게 뒤처졌지만은 낙심하지 않고 주어진 하루하루에 충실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자. 그 자세로 살았기 때문에 늦게 출발했지만은 정상의 자리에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들도 오늘 이 예배에 최선을 다하길 바랍니다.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고 높은 천국까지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좋으신 주님 앞에 나오신 이 시간 여러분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사 절 같이 시작.
사람에게 버림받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네. 사람에게 버림바 되어졌다? 어, 이런 일이 생기지 않으면 참 좋을 텐데, 그렇죠? 근데 안타까운 일들이 생깁니다. 버림을 받는다라는 건요, 원어만 봐도 벌써 아파요. 원어가요, 아포, 도끼 맞아.
그 헬라어 원어만 봐도 어 벌써 아파요. 얼만큼 아파요? 도끼 맞은 것처럼 아프대요. 도끼 맞아. 근데 그 아포 도끼 맞아라는 뜻은 뭔가 하면요, 거절당하다 이런 뜻이에요. 버림받았다는 건요, 누군가에게 거절당했다는 거예요. 내 생각이 거절당하는가 하면 아예 내 존재 자체가 거절당하는 거예요. 그럼 왜 거절을 당할까요? 어떤 때는 내가 실력이 없어서 거절당하기도 해요. 그런가 하면 또 어떤 경우는 인맥이 없어서 거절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집단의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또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거절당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사람들에게 거절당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거절당했어요. 그럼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고통 주러 오셨나요? 아니요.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려고 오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거절당하셨어요. 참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깁니다. 정말 그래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요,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버림을 받았어요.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도 버림을 당했어요. 특별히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조국의 현실을 보면서 많이 눈물을 흘렸던 그런 분이에요. 조국을 그렇게 사랑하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버림을 당하기도 했어요. 성경에 보면요, 버림당한 사람들 많이 나옵니다. 세리마태는 그가 갖고 있는 직업 때문에 사람들에게 거절당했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한때 있었던 그의 과거 때문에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했습니다. 다니엘은 기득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시기심 때문에 버림을 당하기도 했어요. 요셉도요, 아버지에겐 그렇게 사랑을 받았지만 형제들에게는 버림을 당했어요. 왜? 형들의 입장에서 얄미웠을 거예요. 이런저런 이유들이 있어서 버림도 당하고 거절도 당합니다. 아무튼 누군가에게 이렇게 버림을 받는다는 건 많이 속상하고 많이 아픈 일이에요. 아포, 도끼 맞아 그러잖아요. 정말 도끼 맞은 것처럼 그렇게 아픈 게 누군가에게 거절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되는 게 있어요.
버림받았다고 해서, 아프다고 해서 다 망가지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 버림받은 것 때문에, 거절당한 것 때문에 더 든든하게 세워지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다라는 것이죠. 세리마태는 사람들에게는 거절당했지만은 오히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졌어요. 막달라 마리아, 사람들에게는 손가락질 당했지만은 그 여인은 누가 뭐래도 끝까지 예수님을 따른 그런 충성스러운 여인이 되어졌습니다. 요셉 형제들에게 그렇게 버림받았지만은 나중에는 오히려 모든 사람들에게, 그 형제들에게도 절을 받는 그런 인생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버림받아졌다라는 단어, 이 아포도키마조라는 단어는 또 다른 뜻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거절당하다라는 뜻이 있지만 또 다른 뜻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바로 연단입니다. 연단. 아, 내가 버림받아진 것은 참 아프고 거절당할 때 내 마음이 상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또 이겨내고 오히려 더 좋아질 수 있는 것은 아, 그 버림받는 게 우리를 연단시켜주는 것이기 때문이구나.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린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책에서 많이 보죠. 연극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정말로 연극을 미칠 만큼 좋아했대요. 그런데 문제는 단역조차도 기회가 주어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극단에 있는 사람이 아, 저 사람 저렇게 열심인데 그래갖고 배역을 한번 주었는데 안타깝게도 연기 실력이 <laughs> 요즘 말로 무슨 실력? 아, 발연기. 네. 아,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연기자는 안 되겠다. 근데 사람이 하도 괜찮아갖고 그럼 뭘 좀 시켜볼까? 그러다가 연출을 시켰답니다. 근데 연출 실력도 안 되더라는 거예요. 결국 그 사람은 버림을 받고 말았죠. 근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거기에서 떠나질 않고 자기 연극이 너무 좋으니까 어떻게 하면 그 세상에서 살 수 있을까? 그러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했는데 이 사람이 극단 살림을 잘하는 거예요. 연출은 못하는데 어떻게 하면은 이, 어, 극단이 살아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은 잘 하더라는 것이죠. 그래갖고 그 사람이 결국은 유명한 뮤지컬들을 제작하는 제작자가 되어졌는데, 아시듯이 맘마미아, 시카고, 우리들도 다 들어본 그런 것들 있잖아요. 아주 최고의 뮤지컬 제작하는 사람이 되어졌죠. 신시 컴퍼니 박명성 대표의 이야기입니다. 버림받 되어졌어요. 사람들에게 거절당했어요. 아, 넌 실력이 없어서 안 돼. 무시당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버텨냈어요. 그러면서 오히려 더 든든하게 세워졌죠. 자, 그러면 우린 궁금한 게 있어요. 그래, 어떤 사람들이 버텨낼 수가 있지? 그 어려움 당하고 아픔을 당하면 그것 때문에 떠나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어떤 사람들이길래 버텨냈을까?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을 연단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버텨내는 겁니다. 또 나에게 어려운 일들은 다가오지만은 내 주변에 격려해주는 사람들, 도와주는 사람들, 믿어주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도 이겨내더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어려운 일을 당해도 고난이 내게 유익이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감당할 만한 시험만 주셔. 그래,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어디 있어? 이렇게 외치는 사람들, 즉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버텨내더라는 것이죠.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믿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버림받 되어졌지만은 버텨낼 수 있었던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버텨낼 수 있도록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아멘. 자, 우리에게 주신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다시 한번 같이 시작.
사람에게는 버림 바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사람에게는 버림받아 되어졌는데 하나님께는 택함을 입었다? 그렇다면 이거야말로 은혜죠. 이거야말로 우리가 품어야 되는 소망입니다. 살다 보면은 내가 정말 원하진 않지만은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하기도 해요. 내 의견이 거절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정말 감사한 거는 버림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선택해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다는 것이죠. 아멘.
사람에게도 버림받았고 근데 하나님에게도 또 버림을 받았다면 그건 절망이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실력은 없는데, 그래서 사람들에게는 거절당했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 실력 없는 것도 탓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든든한 백 없어도 하나님 그거 갖고 뭐라고 그러시지 않고 우리를 선택해 주셔요. 그러면은 아, 우리에게 실력은 없고 우리에게 인맥은 없지만 우리가 정말로 정의롭기는 할까요? 정말 막 세상을 향해서 돌멩이도 던지고 썩었다고 그러지만 정말로 우리가 그럴 만한 자격이 있을 만큼 정의로운가요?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믿고 따르는 그런 경건함이 있나요? 그건 자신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선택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택하심이라는 단어, 에클렉토스라는 헬라어인데요. 이 단어가 우리에게 은혜가 돼요. 뽑아주셨다는 거예요. 선택하셨다는 것은 우리를 뽑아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남들보다 잘나서 뽑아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남들보다 월등한 어떤 것들을 갖고 있어서 그래서 뽑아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들에게도 버림받을 만큼 실력이 없을 수도 있고요. 인격이 뭐가 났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뽑아주셨대요. 나는 자격이 없는데 뽑혀졌다. 그래서 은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기훈 장로님네 쿠키라는 강아지가 있어요. 요즘 말로는 반려견. 그렇죠? 그 쿠키는 먼저 주인에게 버림받았던 강아지입니다. 근데 우리들도 그 강아지 본 분들 계시겠지만은 승질 있어요. 그거 막 짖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기훈 장로님에게 택함을 받았어요. 뽑혔어요. 근데 그 장로님에게 선택되어졌더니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한번 보셔요. 이게 무슨 사진인지 아셔요? 가족들이 다 누워있는데 그 옆에 얘입니다. 얘. 얘도 똑같이 누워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를 뭐라고 그러는지 아셔요? 개팔자가 <laughs> 팔자가 늘어졌죠. 네. 얘가 좋은 자격이 있어서 택함을 받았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버림받은 개불쌍한, 그런데도 불구하고 선택받은 겁니다. 이렇게 개들이라 할지라도요, 좋은 분에게 선택을 받으면은 이런 축복을 누리면서 사는 겁니다. 근데 이 장로님보다도 하나님은 얼마나 더 좋은 분일까요? 몇 배나?
비교가 안 됩니다.
<laughs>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 믿으시죠? 네. 그걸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바 된 그런 사람들도 기꺼이 자녀로 선택해 주셔요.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아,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셨어, 이것을 꼭 아멘 받아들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다시 한번 시작.
사람에게는 버림 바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네. 자, 우리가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건 어떻게 알죠? 그 사람들이 나에게 대하는 것 보면 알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그거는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 볼 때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해 주시는지를 보면은 아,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셨구나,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요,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어요. 그들이 대하는 걸 보면 대뜸 알아요. 자기네들 말을 따르지 않았다고 사자굴에다 던지겠대요. 불구덩이에게 던지겠대요. 이것은 버린 사람들이 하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이 되어졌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택한 것을 알 수 있었나요? 하나님께서 대해주시는 것을 보니까 알았어요. 근데 그 대해주시는 걸 어떻게 안다고요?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 볼 때 아는 거예요. 저들은 우리를 죽이겠다고 위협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너희들이 아무리 뭐라 그래도 나는 믿음 버리지 않아 이러면서 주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자굴에서 그리고 불구덩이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아멘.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것을 확인하기를 원하신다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와, 날 선택하셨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럼 나아간다는 건 어떤 걸까요? 물론 이것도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아간다라는 단어는요, 프로스엘코마이라는 단어인데 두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먼저 프로스라는 단어는요, 무엇 무엇을 향하여, 무엇 무엇 곁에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즉 예수께 나아가다는 것은요, 일단 예수님을 향해서 그 곁에까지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엘코마이라는 단어는요, 중요해요. 붙잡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향해 가서 그 곁에 서서 예수님을 꽉 붙드는 것, 그것이 예수께 나아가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른다고 따라요. 예수님을 향해서 오기는 해요. 근데 붙들질 않아요. 여러분, 속도가 다른 사람을 우리가 따라가려면 어떻게 하는 거죠? 붙잡아야죠. 붙잡으면 따라가는 거예요. 꽉 붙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감사한 건요, 우리가 붙들면 주님은 기꺼이 붙잡혀 주신다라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의 별명이 뭐예요? 임마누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우리가 붙잡는데도 불구하고 뿌리치고 그냥 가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고 그 곁에 서서 붙들면은 주님은 기꺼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분. 그래서 임마누엘입니다. 아멘. 정말 그 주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몰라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요. 저도요, 목사인 저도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셨다는 것을 늘 확인해야 버텨낼 수 있어요. 그게 확인되어지지 않으면요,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와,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셨구나 라는 것을 종종 확인을 시켜 주십니다. 아주 작은 것들이지만은 그런 것을 제가 확인하고 느끼는 게 있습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을 모으는 능력 없습니다. 전 사람들을 뜨겁게 달구는 그런 능력도 없습니다. 몇 마디의 말로 사람들을 확 잡아끄는 그런 크리스, 카리스마도 없습니다. 그저 저는 하루하루 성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합니다. 전 기도도 그냥 조용하게 그렇게 기도를 드릴 뿐입니다. 만나는 사람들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가능하면 그들을 웃는 얼굴로 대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저 그렇게 했을 뿐인데, 저는 그렇게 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갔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위로를 주셔요. 위로를 느끼는 건 아주 단순해요. 여러분들하고 똑같습니다. 누군가가 저에게 떡을 갖다 주면서 목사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그 종이를 갖고 왔는데 어디다 떨어뜨렸어요. <laughs> 주스시면 저 주셔요. <laughs> 그런가 하면요, 또 누군가가 쪽지 편지를 써주면서 굿 오빠처럼 버팀목이 되어주셔서 감사하다고. 어, 전 그런 표현 처음 들어봐요. 너무 그것도 고맙고 정겹더라고요. 그런가 하면은 저에게 또 편지를 써줬는데 말씀을 간결하게 선포해 주셔서 고맙고요. <laughs> 설교도 짧아야 좋은 모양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은 주님께서는 이런저런 방법을 통해서 예, 내가 너를 선택했단다, 이걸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아멘. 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정리해 하겠습니다. 열심히 산다고 살아도 사람들에게 버림당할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거절당하면 무시당한 기분인데 그 기분 좋을 리가 없습니다. 자존심 상하고 마음도 아픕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그런 적이 있으셔요. 믿음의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버림받습니다. 그러나 버림받았다고 해서 절망할 건 아니라는 것이죠. 힘든 상황이지만은 내가 사람들에게 무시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는 겁니다. 인생에 엘리, 에스컬레이터는 없습니다. 힘든데 그런데 한 걸음씩 올라가는 겁니다. 기도하는 거 힘들어요. 응답도 없는 것 같을 때도 기도하는 것 힘듭니다. 그런데도 기도하는 것이죠. 어떤 땐 예배 드리는데 은혜가 하나도 느껴지지 않아요. 마음 상해서. 그리고 어떤 땐 정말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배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연단은 본래 그렇게 이겨내는 겁니다. 실력 없고 자격 없고 저들하고 달라서 그래서 사람들에게 버림받 되어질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선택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우리 오늘도 찬양 드렸잖아요. 내가 잘난 사람이 아니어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널 사랑한다. 이런 위로의 말씀 듣기 원하시죠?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나아가서 붙잡을 때 기꺼이 우리에게 붙들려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저 높고 높은 천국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같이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